미라이돈 시청자 여러분, Hello bonjour 니용 안녕. 하드론 엔진으로 뾰로롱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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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늘은 제가 메가 포켓몬 상상도를 그려볼 건데요. 일단 제가 초안도 만들어 놨어요, 집안에. 자, 일단 처음부터 메가 페로코체 시작할게요. 자, 그럼 갑니다. 클립 스튜디오. 자, 스튜디오로 들어갔어요. 어, 제가 옛날에 쓰려고 했던 아바타를 그려뒀네요. 자, 그러면 일단 뭘로 시작할까요? 메가 페로코체? 음... 어, 여러분 잠깐만요. 책상이 더러워져갖고 정리 조금 할게요. 이렇게. 자, 이제 그릴게요. 제가 보통 이런 색 펜을 써요. 자, 메가페로코체 갑니다. 턱선이 이쁘게 안 잡혔네요. 메가페로코체를 그릴 때는 왕관을 먼저 그리는 게 중요해요. 저는 페로코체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인데 여러분은 어느 포켓몬을 좋아하세요? 눈을 너무 가늘게 그려버렸네요.
누나, 나 모든 모래블록 다 필요해.
뭐래?
응. 왜냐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게스트로 왔네요.
아, 아, 나 모든 모래블록 필요해, 누나. 누나 집에 있는 것도 다 포함해.
잠깐, 모래 블록은 어떤 블록을 말하는 거야?
그, 유고.
아, 미안하지만 그건 안 돼.
음.
이따가 상의해보자. 누나 촬영 중이야. 여러분 방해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원래 메가 포켓몬은 원종에서부터 살짝 과장됐는데 메가 페로코체는 그 반대로 하려고요. 손 비율 맞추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네요. 그림에서는.
애초에 그림을 망친 것 같네요. 다시 시작해보죠. 좋았어. 이번엔 느낌 좋다. 그림 그리는 동안 수다나 떨죠? 여러분은 쿠키런 킹덤에서 닮은 쿠-, 특별히 닮은 쿠키 없나요? 제 친구는 제가 <laughs> 홀리베리 쿠키 닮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진짜 닮았나요? 댓글로 <laughs> 남겨주세요. 아동용 영상으로 만들어서 댓글 사용 중지를 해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이 설문조사 하나 때문에, 이 고작 질문 하나 때문에 모든 계획이 망해버렸네요. 생각보다 촬영이 오래 걸렸네요. 뭐 중간에 있던 책상 정리 인터벌 때문에 그런 거겠지만 왠지 시간 약속을 안 지켜서 후회스럽네요. 짜잔. 내가 또 더 하려던 게 뭐더라. 아, 맞다. 머리 위에 태양이었죠.
그리고 뒤로 빛을 뿜듯이 쏟아지는 베일이요. 짜잔! 메가 페로코체 완성입니다. 타입은 본래 에스퍼로 할까요? 메가 페로코체는 메가 파워의 힘을 인, 힘으로 인해 힘은, 힘은 비록 살짝 약해졌지만 대신 사이코 파워, 머리 위에 있는 태양으로 사이코 파워를 내뿜는 설정으로 합시다. 자, 다음으로 가기 전에 엄마한테 촬영 연장 허락을 받겠습니다. 엄마, 예정대로 안 돼갖고 촬영 살짝 연장할게. 자, 허락만 받으면 저희 엄마는 뭐든지 다 받아줍니다. 또 잡것을 얘기해봤네요. 이게 솔직히 이야기 시간인지 메가진화 포켓몬 만드는 시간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번엔 메가 냐오닉스로 갑시다. 아님 메가 글레이시아로 갈까요? 여러분, 이쁜 포켓몬들 대명사가 뭐죠? 사 세대에서는 당연히 글레이시아잖아요. 아니, 이브이즈 중에서는요. 이브이즈 중에서는 당연히 글레이시아잖아요. 왜 하필 글레이시아를 골라냐면 메가 페로코체는 제가 만들었고, 그리고 또 메가 가디안 있고 메가 이러롭 있고 이쁜 포켓몬들이 거의 다 메가 진화를 가졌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가 글레이시아. 아, 근데 글레이시아 그리기 어려우니까 그냥 원래 계획했던 대로 메가 냐오닉스로 할게요. 이건 그리기 시간이지만 솔직히 입을 더 놀리는 것 같네요. 접었던 귀는 펼치고 눈동자는 삭제. 메가 냐오닉스 암컷입니다.
누나 이거 하는 중이야.
누나, 근데 블록 공장을 모야모 잠깐 할 수 있어?
왜?
내가 이걸 만들었거든. 짜잔, 피라미드.
나중에 나중에.
마인크래프트 피라미드는 좀 어설퍼. 네, 안녕하세요. 특수동물 박사입니다. <gasps> 뭐야?
메가 냐오닉스.
Wow, so cool. 눈이 갑자기 다섯, 여섯 개가 됐는데, 눈이? 눈이 여섯 개가 됐어. 누나, 근데 왜 포켓몬스터에서는 메가냐오닉스를 안 만들었을까?
디자인이 너무 어려웠을 거야. 아니면 디자인팀이 강제 휴가를 강제로 휴가를 원해서 보낸 걸지도.
칠십사.
예전에 냐오닉스가 약간 소녀 같은 느낌이라면 메가냐오닉스는 약간 조금 더 큰 소녀 느낌으로 할게요.
블럭 공장의 마이, 아, 여러분,
브릭공방의 모야모.
브릭공방의 모야모 이 편이 나왔습니다.
아, 이 편 곧 나올 겁니다.
이 편이 곧 나올 건데요. 이번 블럭은
스포일러야.
안 알려줄 겁니다. 즉, 오늘 나올 거 아니야? 내일인가? 오늘?
아하.
오늘 나올 건가요? 오늘 나올 거야? 누나?
아니, 아니, 응.
어, 오늘. 오늘이라는데요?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끝나고 나서
팔이 조금 많이 아프네요, 그리는데.
발 아프면 그만해.
메가뇨냐의 머리카락처럼
와우, 셀클리.
프랑스 여자애 같은 단발을 만들어주겠습니다.
뭐이씨. 프랑스 달말에? 프랑스? 프랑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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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아하이, 별로네.
와, 진짜 좋네요.
지워야겠다.
그래도 머리카락.
그냥, 그냥 수염으로 만족하죠. 고양이 수염.
두두, 두두두두두두. 냠.
한쪽 귀는 살짝 접겠습니다.
음, 음.
뚜, 뚜루두뚜뚜. 전 눈이 여섯 개인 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전 눈이 많은 생명체가 좀 이상하나.
과감한 도전을 해볼게요.
음,
뭔 도전인지 아세요?
시로담비워.
장갑 만드는 겁니다.
지금은 소녀가 아니라 엄마 같은데요?
조용히 해. 자, 여러분.
조용히 해.
암튼 마지막 하이라이트인 꼬리를 합니다.
꼬, 꼬리가, 꼬리가 기네?
엄청 길게 할 거야. 돌돌 말려있던 꼬리는 이제 펴질 겁니다. 아!
꼬리가 두 개였어, 진짜로.
꼬리가 원래 두 가닥이었잖아요. 그 두 가닥을 뱀처럼 표현해 볼게요.
뱀하니까 이 노래가 생각나네. 뱀이라, 뱀이라, 몸이 춥고 맛도 좋은 뱀이라, 뱀이라. 어때? 이거 생각이 나. 어? 진짜 뱀 같네? 뱀이라, 뱀이라, 몸에 춥고 맛도 좋은 뱀이라, 뱀이라.
어때요?
뱀을 꼬리에다가 다르니까 약간 그, 뭐지? 어, 메두사 같기도 하고.
자, 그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농기를 하드론 엔진.
하등.